지난 11월 9일 베트남 호치민에서 열린 프랑스 소설가 마크 레비와 독자 간 만남의 자리에서 베트남 배달기사가 유창한 프랑스어로 작가에게 질문해 베트남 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작가님의 소설 낮과 밤에는 인류 기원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포함한 다양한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가님은 글을 쓸 때 어디에서 영감을 받나요? 그의 자신감과 프랑스어 구사 능력은 작가를 비롯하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베트남 호치민 교육대학교 학생인 후잉후 푸억입니다. 이 학생이 마크 레비에게 질문하는 영상은 짧은 시간에 수십만 개의 좋아요와 댓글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푸억은 영상이 화제가 된 것은 제 유니폼 때문이 아닐까요? 배달 기사는 지적이지 않다는 사회적 편견이 있을 수 있어요. 만약 제가 일반 옷차림을 하고 있었더라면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푸억은 호치민 교육대학교 프랑스어 학과 학생으로 1학년 때부터 9학년까지 어릴 때부터 프랑스어를 공부했다고 말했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푸억은 등록금과 어머니 생활비 마련을 위해 식당 도우미, 카페 직원, 경비원, 배달기사 등 여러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교수진과 함께 연구에 참여할 수 있을 정도로 성적이 우수했고 아직 출판되지 않은 프랑스어 책 번역도 마쳤습니다. 푸억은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침부터 밤까지 바쁘지만 점심시간을 이용하여 헌책을 사고 프랑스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를 틈틈이 공부했습니다. 호치민 교육대학교 프랑스어학과 부학과장은 푸억이 형편이 어려워 현재 학업을 보류하고 있다며 푸억은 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학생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얼른 학교로 돌아와 공부를 계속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